안녕하세요. 역사 정리해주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반도의 선사시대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선사시대는 문자가 없던 시대를 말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활용하던 도구의 특징에 따라서 각 시기를 구분하게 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선사시대는 사용하는 도구에 따라서 돌을 주로 활용하는 석기시대와 청동, 즉 구리와 주석을 섞어서 만든 도구를 활용한 청동기 시대로 구분됩니다. 석기시대는 다시 돌을 어떻게 가공하여 사용했는가에 따라서 구석기와 신석기로 나뉩니다. 지금 우리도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가는지에 따라 지역별로 환경적으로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구석기 시대의 모습과 신석기 시대의 모습, 그리고 청동기 시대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떤 도구들을 활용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석기입니다. 구석기인들은 주로 열매를 따먹거나 동물의 뼈를 다듬은 뼈도구, 돌을 떼어내어서 도구로 만든 뗀석기를 활용해서 짐승을 사냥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보다 큰 동물들을 혼자서 사냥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이 시기 사람들은 무리를 지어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한 지역에서 자라는 열매가 한정되어 있고 주변에 나타나는 짐승들도 다 사냥해서 먹고 나면 더 이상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식량을 찾아 이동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환경과 관련한 구석기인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동생활을 자주 한다면 집을 짓는데 큰 힘을 들일 필요가 없겠죠. 어차피 다시 다른 지역으로 가야 할 테니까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주로 비를 피할 수 있는 동굴이나 바위 그늘 또는 강가에 막집을 지어 살았다고 합니다. 도구 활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구석기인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에 있어 변화가 생깁니다. 아무래도 초반에는 용도 구분 없이 하나의 석기, 즉 돌로 만든 하나의 도구를 다양한 용도로 사용했었습니다. 주먹도끼나 집게 같은 것이 대표적인 유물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석기 제조 기술이 발달하게 되었고 그 결과 용도에 따라서 구분하여 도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단순히 돌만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돌을 작고 날카롭게 다듬어서 이를 나무나 다른 도구들과 결합하여 활용하기도 합니다. 만주와 한반도에서 신석기가 시작된 것은 약 1만 년 전입니다. 신석기 시대에는 물론 아직 채집, 짐승 사냥 등이 식량 확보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농사를 짓기도 하고 집에서 가축도 기르면서 정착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석기 시대에는 구석기 시대에 비해 석기를 갈고 다듬는 기술이 더욱 발전하여 돌괭이, 돌낫과 같은 간석기를 제작하였고, 동물의 뼈를 활용하여 낚시도구나 뼈바늘을 만들어서 옷감을 만드는 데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곡식을 담을 그릇이 필요해지자 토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한반도에서는 민무늬 토기와 덧무늬 토기가 사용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빗살무늬 토기가 사용됩니다. 그릇과 관련해서 또 알아보아야 할 것이 신석기인들의 거주지인데요. 빗살무늬 토기는 아래가 뾰족한 형태입니다. 그럼 이 토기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식탁처럼 평평한 곳에 둘 수 있을까요? 없겠죠. 그럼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땅을 파서 그 구덩이에 넣고 사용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사용하려면 직접 파기 쉬운 땅이 근처에 있어야겠죠. 이것과 관련하여 알 수 있는 신석기인들의 특징은 땅에 꽂아서 사용하기 편한 바닷가나 강가에 살았다는 것입니다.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나타난 신석기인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농사를 지을 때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씨앗을 심을 수 있는 좋은 땅과 잘 자라게 해줄 날씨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연현상과 사물에 대한 숭배의 모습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원시적인 종교의식 속에서 각종 종교 행위를 위한 장신구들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기원전 2000년에서 기원전 1500년경 만주와 한반도에는 청동기가 전파되었습니다. 하지만 청동기는 돌보다 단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청동기는 주로 무기나 의식 행사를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고, 농기구로는 반달 돌칼, 바퀴날 도끼 등과 같은 신석기보다는 더 정교하지만 여전히 석기가 사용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의식용 유물로는 비파형 동검과 같은 청동검, 거친 무늬 거울이라고도 불리는 청동거울 등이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에는 이러한 농기구의 정교화를 바탕으로 생산물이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사회적으로 중요한 변화로 이어졌는데요. 생산물이 증가하면서 개인적으로 생산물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것이 빈부격차로 이어졌으며 그 결과 계급이 형성되었습니다. 또한 강력한 부족이 주변 부족을 정복하는 등 지배의 개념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계급의 형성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유물이 바로 무덤의 한 형태인 고인돌인데요.
거대한 고인돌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무덤을 만들도록 할 수 있다? 이것은 권력을 갖는 사람이 등장한다 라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청동기 문화의 바탕을 둔 한국 역사상 최초의 국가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고조선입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은 아무래도 선사시대, 즉 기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한 역사가 아니라 유물이나 유적지를 분석해서 당시 모습을 구성하는 시기의 역사인 만큼 당시 유물을 비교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로 이어지는 선사시대의 흐름 속에서 반달 돌칼이라고 하면 돌칼이기 때문에 구석기나 신석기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청동기 시대에도 청동으로 만들어진 기구들은 제사용으로 쓰였고 농사를 위해서는 여전히 돌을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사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국가인 고조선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